UDT 엔진톱 시동 및 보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시 먼저 연료를 혼합해야 합니다. 연료는 25대 1로 혼합을 하는데 휘발유가 10일 경우 엔진오일도 10에 맞춰 넣어주시고, 휘발유가 5일 경우 엔진오일도 5에 맞춰 주십시오. 여러분의 편의를 돕기 위해서 휘발유는 5에 넣어 놓고 엔진오일도 5에 넣었습니다. 이제 혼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기를 기울여서 잘 엔진오일이 혼합이 될 수 있도록 흔들어 줍니다. 혼합이 됐습니다. 혼합된 연료는 연료 캡을 열고 혼합한 연료를 부어줍니다. 연료 캡을 닫으시고 체인 오일 캡을 열어 준비된 4사이클 자동차 엔진 오일을 주입합니다. 체인 오일 캡을 닫으면 시동 준비가 끝났습니다. 엔진톱 스위치를 on 위치에 놓으시고 초크 레버를 잡아당겨서 공기량을 조절해 줍니다. 시동줄을 2, 3회 잡아당기면 생겨서 초기 시동을 확인합니다. 확인이 되면 초크 레버를 밀어 넣습니다. 다시 시동줄을 2, 3회 잡아당기면 엔진이 시동이 걸립니다.
시동이 걸리고 나면 체인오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확인됐으니 나무를 한번 잘라볼까요? 잘 잘립니다.